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가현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편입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학점은행제로 편입이 된다는 사실은 여러 유튜브 영상이나 블로그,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이미 정보를 수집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 정보들을 토대로 상담 신청을 해봤거나 또는 현재 알아보고 계신 분들께서 조금 더 편안하고 쉽게 준비할 수 있는 꿀팁을 제가 가져왔으니까요. 차근차근 저랑 같이 알아보러 가실까요? 우선 편입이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대학교에 입학하는 방법에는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정시 입학, 두 번째 수시 입학, 세 번째 편입학. 첫 번째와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수능 점수를 토대로 대학에 입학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일 지망, 이 지망, 삼 지망처럼 총 육 지망까지 지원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럼 세 번째, 편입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바로 대학교에 다니다가 다른 대학교로 옮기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한데요. 사 년제 대학교를 다니신 분들은 이 학년 이 학기까지 다 수료하고 난 그 다음에 편입학에 신청을 해야 하고요. 이 년제나 삼 년제 전문대를 다니신 분들은 졸업을 한 이후에 진행을 해야 합니다. 그럼 현재 대학교 일 학년이나 이 학년으로 재학 중이신 분들은 위에 말씀드린 기간이 지나기 전에는 편입학이 불가능한가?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학점은행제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인데요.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 지원을 하게 되면 학교를 휴학한 상태에서도 편입학을 지원할 수 있어요. 학점은행제를 조금이라도 알아보신 분들은 전적대 성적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적대 성적은 졸업을 했거나 사 년제를 자퇴해야지만 가지고 올 수 있지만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를 휴학한 상태에서 일 년 만에 빠르게 팔십 학점을 모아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학사 학위를 따고 나서 일반 편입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간단히 알아봤으니 이번에는 편입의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 편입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일반 편입, 두 번째, 학사 편입. 일반 편입의 경우에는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대를 졸업했거나 사 년제 대학에서 이 학년 이 학기까지 수료를 마쳤거나 또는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학사 학위를 맞춘 사람이 지원해 볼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편입 지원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준비 기간이 짧다는 특징이 있어요. 아무래도 편입 기간이 길다 보면 합격한다는 백 퍼센트 확신이 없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준비를 하기란 쉽지 않은 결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대신 비교적 높은 경쟁률을 형성하고 있다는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학사 편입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학사 편입은 반드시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거나 학점은행제로 학사학위를 맞춘 상태에서 편입에 원서 접수를 지원해야 하는 특징이 있어요.
이런 특징들 때문에 최종 학력이 전문대졸인 사람이 학사 편입을 하기 위해선 전적대 성적을 끌어와 학사 학위를 맞추고 나서 진행을 해야 하는데요. 그럼 학사는 사 년제 학위가 필요하기 때문에 기간이 오래 걸리는 대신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보편적으로 일반 편입은 정원 내 요강, 학사 편입은 정원 외 특별 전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준비 기간이 길어지는 대신 경쟁률이 일반 편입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학사 편입을 할지 일반 편입을 할지 학습자의 상황에 맞춰 제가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편입은 성적 관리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현쌤인 제가 매 과목에 나오는 레포트와 토론 과제를 도와드릴 거예요. 선생님들은 출석만 잘 이수해주시면 성적은 좋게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학점은행제에 관한 모든 것을 도와드릴 거고, 선생님은 학교마다 토익, 토플, 다른 쪽의 공부를 집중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수월하게 과정을 병행할 수 있다라는 꿀팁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편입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학점은행제로 편입 과정을 시작하시는 것에 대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저와 같은 담당자와 같이 진행을 하게 되면 너무 수월하게 성적 관리하실 수 있으니 편입 생각 있으신 분은 더보기란 링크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